반드시 이루어지는 기도. 하나님은 완전한 기도를 들으신다. 완전한 기도는 완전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거나 완전한 자가 되어 기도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완전히 구하고 완전히 따르는 자가 완전한 자다. 내 생각과 느낌에 갇힌 기도는 무지와 욕심이라는 부족함이 섞여 불완전할 수밖에 없다. 그런 기도는 허락하지 않으신다. 늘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뜻이 가장 완전하다. 내 모든 걸 아시고 내 모든 걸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마음이 들어있기 때문이다. 공부를 위해 기도할 때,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 진로를 위해 기도할 때, 상처를 위해 기도할 때, 가정을 위해 기도할 때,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이 이루어지길 기도하면 그 기도는 완전해진다. 그리고 완전한 기도는 완전히 응답받는다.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방법으로 주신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하신다. 그 뜻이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가장 안심되고 가장 지혜롭고 가장 좋은 것이다.